WKBL NEWSROOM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올 시즌 마지막 뉴스룸의 앵커를 맡은 우리은행 김정은입니다. 지난 10월부터 시작된 WKBL 시즌이 막을 내렸습니다. 시즌 막판 진행된 정규리그 시상식부터 우리은행의 우승으로 끝난 플레이오프와 챔피언 결정전 스토리까지 다양한 소식들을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이번 시즌도 우승은 우리은행이었습니다. 우리은행은 챔피언 결정전에서 KB스타즈를 꺾고 통산 10번째 통합 6연패를 달성했습니다. 누구보다도 주목받았던 선수는 바로 저 김정은인데요. <laughs> 김정은 선수는 챔피언 결정전에서 MVP를 수상하며 본인의 첫 우승을 본인의 손으로 일궈냈습니다. 김정은 선수가 우승 후 보인 감격의 눈물은 많은 농구 팬들에게 감동을 전해주었습니다. 정말 많이 마셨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기억이 좀 뜨문뜨문하거든요. <laughs> 근데 저는 우리은행 선수들이 되게 보면 별로 놀 것 같은 선수들도 없고 저는 아니 그냥 뭐 간단하게 하고 말겠지 이랬는데 그동안에 한 몇 개월 동안 비시즌 때 내내 고생한 거를 저보다 더 한풀이를 <laughs> 하더라고요. 최은실 선수? 예, 은실이가 생각한 거보다 굉장히 주당이고 그냥 시종일관 계속 웃기만 하더라고요. <laughs> 약간 미친 사람처럼. 그냥 미친 시즌? <laughs> 정말 그 5개월 동안 저도 그런 우승이나 그런 거를 위해서 정말 미쳐서 한 시즌 같고 농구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 전에는 정규리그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한 시즌 동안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들이 보상을 받았는데요. 우리은행의 박혜진 선수는 정규리그 MVP 영광을, KB스타즈 박지수는 5관왕에 올랐습니다. 우리은행의 김정은은 베스트 5를 수상하며 완벽하게 재기에 성공했는데요. 수상자들에게 직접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번 비시즌 때부터 치르면서 언니가 이번 한 시즌 소화를 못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좀 중간에 낙오가 되지 않을까, 어쩌면 이제 이걸 못 버티고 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 진짜 좀 그런 절실함이나 이런 게 되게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언니의 그런 마음가짐이랑 그런 약간 정신력이 좀 되게 많이 놀랬던 시즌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좀 부상도 어쨌든 있었는데 그거를 끝까지 참고 해준 점에서는 어쨌든 팀원들을 위해서 한 부분이 제일 크기 때문에 너무 고맙고요. 마지막으로 또 이제 어쨌든 기분 좋게 마지막에 MVP 받은 건 진짜 진심으로 축하하고 그 기분은 좀 당분간 계속 누렸으면 좋겠어요.
오, 웬일이야?
저도 꼭 얘한테 얘기해야 돼요?
욕하지 마요. 욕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아니야, 뭐 안 해. 그냥 긴 말 안 하고 또치야 너무너무 사랑한다.
언니가 지금 또 술 먹은 거 아니죠? <laughs> 이거 술, 저기요, 이거 정원이 술 취하면 나오는 멘트인데요. 언니 어쨌든 우승에 대한 간절함이나 우승에 대한 꿈이 되게 컸기 때문에 그만큼 좀 되게 많이 그러니까 허탈감이라 좀 그런 게 클 거라고 얘기했는데 충분히 지금도 언니가 그렇게 <laughs> 허탈하고 공허해서 그런지 네, 제가 그래서 위너의 공허해란 노래를 꼭 들으라고 얘기해줬어요.
예, <laughs> 보내줬어요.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혜진 선수.
<laughs> 네, 쉬세요.
네. 한 이틀 지나니까요.
어.
벌써부터 다음 비시즌이 걱정이 되는데
어.
제가 여수랑 일본을 생각하면 아직도 좀 아찔하거든요.
왜 생각해? 지금은 즐겨야지. 그런 거 생각하지 마, 정훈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내 생각에는, 초심만 잃지 마.
네.
<laughs> 네가 처음에 어떤 마음이었는지 아니면 그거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 네. 알겠습니다.
이게 뭔데, 이거?
WKBL은 휴식기에 들어가지만 선수들은 여름부터 다시 달립니다. 바로 아시안게임과 여자농구 월드컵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안게임은 8월 18일부터 시작되는데요. 7월부터 대표팀 소집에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아시안게임에서 대표팀은 아시아의 맹주라는 명예회복을 위해 다시 뜁니다. 아시안게임이 끝나면 9월 22일부터는 스페인에서 여자농구 월드컵이 열리는데요. 지난해 여러 선수들의 부상 속에서도 여자농구 월드컵 티켓을 따낸 만큼 선수들의 목표의식은 대단합니다. 시즌 전 있는 국제대회 덕분에 팬들은 더욱 미리 여자농구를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5개월 동안 코트 위에서 울고 웃었던 선수들, 짧지 않은 기간 동안 선수들이 끝까지 최선을 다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팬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WKBL 선수들을 대표해 팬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WKBL NEWSROOM을 마치겠습니다. WKBL 선수들은 다음 시즌에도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